좌회전이오다.
연성톨게이트 오래간만에 지나가네요. 저는 좌회전 할게요.
삼백 미터 앞에서 신천동 부천 신디 좌회전 없어.
우회전 해도 되는데 부천 쪽으로 가볼게요.
앞에서 과속방지턱 이신한 헛솔 솔솔 갑소. 헛솔 식당 신천동 부천 신디 좌회전 없어. 오백 미터 앞
시흥 아이씨 부천
떨에 고가도로 옆길이오다. 삼백 미터 앞에서
시흥 아이씨 부천
떨에 고가도로 마랑 옆길로 갑서.
오호, 공사 중이군요. 확장 공사 하나봐요. <laughs>
헛솔 식당
시흥 아이씨 부천
떨에 고가도로 옆길로 뱅시면 가봅서. 삼백 미터 앞에서
이 광고
시흥 아이씨 부천
신디 우회전이오다.
고가교에서 우측으로
어뜬한 게 차들이 고도가 부러신 게야.
우측으로 가면 시흥입니다. 저 앞에도 시흥이에요.
고등길이신가 조자봅수다.
직진하면 부천이고요. <laughs>
이방 저방 허여봐도 서방이 제일이라 이질이 제일 놈에 기자 구짝 값어.
우측으로 가겠습니다. 부천
헛솔 식당
시흥 아이씨 부천.
시흥 쪽으로.
신디 우회전 없어.
야, 요거 장사 잘 되는 요 요 요 요 요 사과파네요.
앞덜에만 쭉 직진 없어.
<laughs> 저희 꿀사과입니다.
아이고 히어떡한광 대맹생이 뱅뱅 돌아보켜 휘큰이 돌아보는 띠우다기에.
시원한 공기를 마시고 있습니다. 야, 시흥 보이시죠? 저기 저기 저 아파트 많이 있는 데가 은계지구일 거예요. 은계지구. 예, 작년하고 올해 모습이 저렇게 다릅니다. <laughs> 작년엔 저렇지 않았어요. 예. 조금 음, 몇 년 사이에 저렇게 변한 거예요. 시흥이. 시흥 아이씨로 진입을 할 건데 한번 달려봅시다. 신나게.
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 앞에서 육십 킬로미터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라 하지 마라.
시흥입니다. 저기가. 야, 은계지구 아파트들 어마무시합니다.
꼬딱꼬딱 천천히 갑서.
<laughs> 은계, 에, 시흥, 시흥 아이씨 나와갑니다.
아이고 히업두컴과 대맹생이 뱅뱅 돌아본켜 휘컨이 돌아보는 띠우다기.
시흥 아이씨 쭉 가면 있어요. 에, 이거 올라.